안녕하십니까. 송병훈 다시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글의 형식 중에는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쌍자음, 초성자, 그리고 받침으로 있는 겹받침, 이것을 요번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겹받침까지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한글의 모든 형식에 바르게 쓰는 방법을 아시는 겁니다. 자, 한번 초성자에 있어서 쌍자음들을 써보도록 할게요. 가만히 있어봐. 쌍자음이 모두 몇 개가 있죠? 한번 볼까요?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5개밖에 없습니다. 이 5개밖에 없는 쌍자음들을 자, 어떻게 쓰면은 바르게 보여질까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 깨다가 첫 번째 단어이네요. 자, 한번 개다를 먼저 한번 써볼게요. 개다, 개, 기역 쓰시고, 자, 기역, 자, 이중모니까 짧게 쓴다 그랬죠. 그죠? 개, 그리고 기역 보면서 다, 그죠? 그랬는데 기역이 두 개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를 두 개 쓰면 글씨가 너무 커지겠죠. 자, 똑같은 일 기역만큼 띄고 모음을 쓰기로 했었잖아요. 이 안에서 모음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즉 하나 작게 하나 작게, 그 개, 개, 이 이중모음은 똑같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하나를 다시요. 자, 여기서 개를 써보면 가운데에 이렇게 썼었잖아요. 그런데 두 개가 있으니까 요 하나를 살짝 작게 이렇게 두 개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시, 자, 기역 안에서 두 개, 개, 다. 자, 두 개 작게, 두 개, 깨, 다. 이런 식으로요. 자, 작게 두 개를 쓴다라는 거에서 작게 두 개를 썼기 때문에 전체적인 글씨는 역시 하나로 더 커지지 않습니다. 작게 두 개 쓰기, 작게 두 개 쓰기, 기역, 작게, 작게 두 개 쓰기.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작게, 작게, 그리고 바로 이어서. 그래서 글씨를 보면 깨다나 개다나 글씨 크기는 같아야 되겠죠. 자, 꼬마 역시 고막보다 고자보다는 살짝 기역을 작게 해서 두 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쌍기역 작게 작게 두 개, 꼬, 막 걸치고 꼬마. 자, 다시 한번 써보죠. 작게 작게 두 개, 꼬, 걸치고 막, 이렇게 쓰신다 생각을 하세요. 자, 한번 따라 써보겠습니다. 기역, 기역 작게 두 개. 자, 걸치고 꼬, 작게 작게 꼬, 미음 걸치고 쓰시면 되죠. 자, 작게 작게 글씨 크기는 차이가 없습니다. 쌍자음이나 자음 하나 있는 것이나. 자, 꽤 역시 마찬가지로 기역 두 개를 작게 꽤, 비읍 걸치고 병. 자, 꽤 살짝 작게 두 개, 병 걸치고 쓰시면 되겠죠. 자, 볼까요? 기역 작게 두 개, 꽤, 병. 중요한 건 자음이 두 개 있어도 한 글자에 있어서 더 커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꿈결. 그러니까 기역을 작게 두 개를 써야 되겠죠. 꿈, 결, 꿈, 결. 다시 한번 따라 씁니다. 꿈, 결. 자, 꿈 여기 써볼게요. 꿈. 자, 작게 기역 두 개 걸치고, 그죠? 자, 꿈 작게 두 개 걸치고, 자, 끼니 작게 두 개, 끼니 작게 두 개, 끼니 작게 두 개. 자, 쌍디귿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디귿 하나 있을 때보다 살짝 크게, 그 대신에 자음과 모음 사이는 좀 좁혀주면 되겠죠. 자, 살짝 크게 작게 두 개에서 모음의 위치는 같습니다. 딱지. 다시 작게 두 개, 모음의 위치는 같습니다. 그래야 글씨 크기가 같겠죠. 다시 작게 두 개, 아, 악, 지, 딱지. 다시 써봅니다. 딱 작게 두 개, 딱, 지. 그죠? 글씨 크기는 차이가 없죠. 자음이 두 개 있어도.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떼다 역시 마찬가지로 디귿을 작게 두 개를 뜨고 바로 붙여서 떼, 다. 자, 떼, 다. 자, 떼, 작게, 아주 작게 바로 붙여서 떼, 다. 네. 글씨 크기 없습니다. 차이가. 자, 똑딱 역시 마찬가지로 작게 디귿 두 개 똑 걸치고, 자, 똑 꼭대기 작게 두 개, 자, 딱 걸치고 작게 두 개.
똑, 작게 두 개, 옥, 딱 걸치고 쌍디귿 걸치고 기역 한번 더 씁니다. 그죠? 자, 뜀틀, 쌍디귿 작게 두 개, 띠, 초성이죠. 가운데 뜀, 틀, 꼭대기 티읕. 자, 뜀틀 다시 한번 써봅니다. 작게 두 개, 틀, 그죠? 자, 뜀틀 작게 두 개. 자, 뛰다. 뛰다는 무슨 자형입니까? 뜨가 초성이 되니까 이자형이죠. 자, 뜨. 뜨를 작게 해서 쓰고, 그리고 파란 선에 이, 뛰다가 되겠죠. 자, 다시요. 뜨, 가운데 뜨, 그리고 이를 쓰시면 됩니다. 뛰다. 자, 뜨, 이자형이에요. 뜨가 가운데 있어요. 뛰고, 뛰, 다.